오, 물고기. 물고기야. 물고기 안녕. 예, 준비 물고기 안녕.
똥도 싸고 오줌도 싸고 난리다. 아까는 똥 쌀 것 같은데.
상어다. 상어다.
야, 진짜 다 가린다.
응.
어미.
너 언제 컸어 그렇게? 우와, 소라 밑에 봐봐. 소라 다리 밑에 물고기들이 엄청 많이 있어.
야, 여기.
헤베.
고개가
아이고. 우와.
아, 소라야, 엄마 간지러워. 할아버지, 할아버지 하나, 할아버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거 뭐냐 소라야?
거지.
우와, 안녕.
오.
이야.
왜 마른 데가 있대?
우와, 소리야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얼굴 움직인다.
어메.
오, 또 이쪽으로 와봐, 소라야.
소라 일로 와봐.
이쪽으로 와봐. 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왔다, 또 왔다. 또 저쪽으로 가봐.
오.
우와.
이야, 진짜 많이 온다.
오, 또 따라간다. 진짜 따라간다, 진짜 따라간다.
이야, 오, 야, 소라 좋아하나 봐.
우와. 우와, 소라야, 소라만 따라가잖아. 또 이쪽으로 와봐. 소라 이쪽으로 와봐.
거기가 봤나? 거기가 거기 간가.
거기 있어봐. 이리 와 해봐.
이리 와.
안 오는데?
안 온다.
왜 안 간대?
<laughs> 그래, 박수 쳐봐, 박수.
이제 안 온다.
왜 안 간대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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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꽃게 팔이다. 꽃게 팔 부서졌다.
어, 팔이 우우 막 이러고 있지.
뭐 하는 거예요?
먹이 주나 유자. 냠냠 먹잖아, 봐봐.
우와, 소라 맘마, 얌얌 맘마 먹는데, 맘마. 우와, 전투적인데? 이 아이들?
봐봐, 봐봐.
오, 무서워.
어.
너무 무서운데?
따라왔지 않니?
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어.
오, 올라가라. 소라, 뭐, 봐봐.
자라, 자라.
자라 올라간다. 너 수영하고 있어.
저 뒤에도 있고.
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여기 봐봐.
자라는 어디니?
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<laughs> 소라, 와, 수영하고 있어.
목이 진짜 길다, 그치 소라야?
물고기 있어.
오.
이거 살아있는 나무인가?
아닐 것 같지 않아?
아닐 것 같지?
소라야, 물고기 안녕.
안녕.
이렇게.
짠! <laughs>
나와.
거북이다!
앙.
소라 안녕! 이야, 소라 잘한다! 오, 잘한가는데. 빈빈이 어떡해? 빈빈이 얼굴 봐.
야, 빙빙이 모자를 사줘야 되겠어?
엄마 봐야지. 괜찮아요? 괜찮아요? <laughs> 엉덩이 삐 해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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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똥이다. 나도 할 거다. 야, 야, 야.
나 이거 준비해야 돼.
잡아당겨. 잡아 빼게 잡아당겨. 한 번 더. 그럼 엄마 봐봐.
출발! 손 꼭 잡고. 이리 와! 아이코!
엄마 누워서 자도 돼? 누워서?